예, 다음은 힘의 합성과 분해입니다. 우리가 뭐 기하 벡터에서 벡터에 대해서 살짝 배웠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벡터양이죠. 결론이 힘의 합성과 분해는 다 벡터양입니다. 스칼라양은 길이, 시간, 이동거리, 속력, 에너지 등과 같이 크기만을 표시하는 게 스칼라고요. 벡터량은 크기와 우리 벡터에서 배웠듯이 크기와 방향을 갖는 거. 그래서 크기와 방향을 갖는 거. 대표적인 뭐 변위나 뭐 속도나 가속도나 힘, 운동량들이 있죠. 그래서 벡터 크기 할 때 이렇게 나타나고 벡터는 보통 이렇게 많이 나타내죠. 그래서 길이, 질량, 속도와 같이 크기만을 나타낸 것, 크기만을 나타내는 게 스칼라고요. 변위, 속도와 같이 크기와 방향을 함께 나타내는 물리량이 벡터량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벡터는 합성을 아까 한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합성을 해요? 평행사변 원리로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크기 두 배는 같은 방향으로 두 배로 하면 되고, 뭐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A 크기 그대로 옮기는 거죠. 그죠? 시점만 옮겨도 어차피 세 개의 벡터는 다 똑같은 벡터예요. 그래서 F1, 2의 합성이니까 결국 F2가 이렇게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벡터의 크기가 이게 되는 거죠. 이게 벡터의 크기 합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F1-F2는 F1- 이게 거꾸로 가는 거죠. 반대로 가는 거예요. F2니까 반대 방향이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F1- 이렇게 왔다가 지금 F1으로 가는 거 아니야. F1이니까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럼 결국 이 벡터가 되는 거죠. 그죠? F2 반대하고 이 벡터는 똑같이 가면은 왔다가 이렇게 하면 결국 이 벡터 얘기하는 거죠. 이 벡터. 크기까지 얘기하면 몇 칸인가요? 그러니까 한 칸, 둘, 셋, 네 칸인가요? 하나, 하나, 둘, 셋, 네 칸. 그럼 얘는 4뉴턴이고 얘는 두 칸이죠? 그럼 얘는 2뉴턴인데 이제 크기를 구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벡터 합성은 평행사변법으로 하면 되고 또 삼각형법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벡터의 합성이 나옵니다. 세 개 이상 벡터는 두 벡터 합성하는 방법은 반복과 여러 가지 합을 구한다. A 더하기 B, A에서 B 더하고 C 벡터 더해서 그래서 A, B 더하고 C 벡터 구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벡터 차는 빼는 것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B니까 반대로 가면 되잖아. 그죠? 뭐 여기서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고. 그죠? 이게 이 벡터가겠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하니까 이 벡터가 결국 이제 A 벡터가 이렇게 가고 마이너스 B 벡터 이렇게 가니 이게 마이너스 B 벡터. 그럼 이게 뭐가 되겠어요? A에서 결국 A 빼기 B 벡터가 되는 거죠. 예? A 빼기 B 벡터. 벡터 분해입니다. 두 개 이상 벡터로 나누는 것을 벡터 분해는 합성과는 반대로 한 개의 벡터를 두 개 이상 벡터로 나누는 것. 그래서 벡터의 합성을 만족하는 임의 방향 벡터를 분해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직교 좌표축을 이용하여 어떻게 보면 뭐 단위 벡터죠. 단위 벡터 이렇게 나누는 거는 약간 비슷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 벡터의 크기는 X 성분, Y 성분의 계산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면 A 성분은 A 코사인 세타, 이쪽으로 오게 되면 A 사인 세타. 그래서 두 벡터의 각각의 제곱을 해서 계산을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 문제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30도잖아요. S축가 이루는 30도를 이룬다. 그럼 O에서 물체의 속도의 X 성분의 크기는 X 성분 지금 어떻게 보면 AX 물어본 거잖아요. 그럼 4 곱하기 코사인 35 는 거죠. 코사인 32 2분의 루트 3이죠. 그러면 약분하면 얼마예요? 2 루트 3이 되는 거죠. Y 성분은 그럼 여기는 몇 도? 60도인 거잖아요. 아니면은 이 30도니까 사인 30도를 넣으면 되고 4 곱하기 사인 30도 2분의 1이잖아요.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2가 되는 거고 이게 2 루트 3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돌림힘이라는 게 있죠. 우리가 이제 토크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토크. 그래서 토크가 되려면 이 거리 있죠. 거리. 응? 거리에다가 힘의 크기를 곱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회전팔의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F라고 하면 돌림의 크기는 토크는 R 곱하기 F를 이용해서 뉴턴 곱하기 힘 곱하기 메타 이렇게 계산을 한다는 거죠. 지레와 축바퀴. 지레나 축바퀴를 이용하여 작은 힘으로 무거운 물체를 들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축이 있다면은 얼만큼 L1이잖아요. 그죠? L1 곱하기 mg가 되겠죠. 그럼 이쪽이면 이렇게 회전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보니까 L3 곱하기 L3 곱하기 m0 G하고 그 다음에 L2 곱하기 F, 그죠? 두 힘이 작용한 거죠. 그래서 large F를 구하려면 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축에 걸리는 게 지금 small m하고 large F가 있죠, 지금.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B 걸리니까 BM이 될 거고, BMG죠. 가속도까지 하면 이쪽은 AF가 될 거고, 그럼 F를 구하려면 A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래서 회전팔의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 일정할 때 회전팔의 길이가 작용하는 돌림의 크기는 크다 하려면 그만큼 길수록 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또 이 머리가 멀어질수록 멀어질수록 돌림의 크기는 크다는 거죠. 그죠?
예, 다음은 회전팔에게 작은 힘으로 필요한 힘을 넓힐 수 있다. 이게 여가 길면, 여가 회전판이 길면 작은 힘으로도 큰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좁으면 당연히 큰 힘을 써야 되는 거죠. 이게 드라이버 순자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회전팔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같은 힘을 적용할 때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어요. 팔씨름도 마찬가지죠. 팔목을 잡고 오면 거리가 짧아지면서 돌림힘이 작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물체의 평형이라는 것은 물체 작용 힘의 평형조건을 만족하는 물체가 평형 상태에 있다고 한다. 평형 조건, 힘의 평형, 물체 작용은 R자임이 0인 거, 돌림이 평형, 물체 작용 돌림 합이 0인 거. 그래서 회전축에 봤을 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할 때 시계 방향이 이렇게 회전하는 거, 플러스로, 시계 반대 방향을 마이너스로 돌리면은 정해진다. 평형 상태에서 가능한 운동, 정지, 등속 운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눈금과 추의 개수 합이 결국 수평을 유지하는 거예요. 돌림 합이 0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에 질량이 M이 놓여 있다. 그래서 평형을 유지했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기 질량이 있을 건데 이 질량에다가 M prime이라고 합시다. M prime G에다가 곱하기 D를 넣은 게 2D 곱하기 mg랑 같겠죠. 그럼 G는 지워지고 D도 나누면 결국 질량은 2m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질량이 이 질량이 두 배가 되는 거 당연한 거죠. 그래서 또 물체를 받치는 힘의 크기는 지금 여기가 mg가 작용하고 여기는 2mg 작용하니까 둘이 합치면 얼마예요? 3mg를 받치고 있는 거죠. 무게중심입니다. 물체를 구성하는 힘들의 평균 위치라고 하죠. 균일한 물질로 이루어진 공이나 정면체 무게중심 중앙에 있다. 무게중심을 받친 물체 전체를 받칠 수가 있는 거죠. 무게중심 찾기. 가장자리를 실을 때 매달면 무게중심은 C를 연장선에 있다. 따라서 A, B, C, D가 만나는 점이 무게중심이다. 그랬죠. A, B와 C, D가 만나는 점이 뭐라고 그러죠? 무게중심이 되겠죠. 구조물의 안전성. 그 구조물은 안정한 조건, 구조물은 안정한 상태에 있어야 된다. 그리고 안정성은 바닥이 넓고, 바닥이 넓어야 되겠죠. 무게중심이 낮을수록 구조물이 안정성이 높다는 거. 구조물의 무게중심이 낮을수록 구조물 안정성이 있다는 거. 실생활에서 모비나 오뚜기는 안정한 평형 상태 따라서 한쪽으로 기울어 놓으면 흔들리다 처음으로 다시 돌아간다. 아치형 다리 위에는 누르는 힘을 아치를 이루는 돌들에 분산시켜 힘이 작을수록 작용할수록 아치를 다루는 돌들이 강하게 끼어들어 안전성이 증가한다. 이렇게 아치형 다리도 있죠. 그래서 물체가 안정한 평형 상태일 때 물체가 약간 기울어지면 처음부터 안정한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X죠.
그래서 안정한 평형과 불안정한 평형. 무게중심이 여기 있으면 딱 돌아오죠. 그래서 밑면이 넓을 때가 안정하지 약간 불안하잖아요. 이런 것은 한마디로 넘어지기 쉬울 수 있잖아요. 2점 테스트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Small F1, 아무튼 F1의 F2 크기는 2뉴턴이고 이 크기가 2뉴턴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F1과 이루는 각은 60도이다. F1하고 F2를 합치면 그 말이죠. 그러면 합력이니까 결국 60도 이루네. 얘랑 똑같은 게 딱 보면 결국 이 거리 이게 결국 합력인 거잖아. 이 합력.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2뉴턴, 얘가 2뉴턴이면 피타고라스로 되고 직각이면 얘가 30도잖아요. 60도 절반이니까. 그럼 2대 1대 루트 3이잖아요. 2대 1대 2대 1대 루트 3이잖아. 그럼 2 1대, 그럼 여기는 루트 3n인데 여기도 루트 3n이니까 루트 3n, 여기도 루트 3n. 이거랑 이거랑 같으니까 2루트 3n이 되겠죠. 합치니까 합력은 2루트 3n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차는 어떻게 되냐. F1에서 F2를 빼면 F1에서 잠깐 지워서 보면 이제 빼는 건 반대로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F1, F2 반대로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오니까 2벡터인 거잖아. 그러면 얘는 크기는 똑같이 2뉴턴이겠네. 얘가 지금 2뉴턴이고 얘가 2뉴턴인데 정삼각형이죠. 그럼 여기도 60도니까 당연히 얘가 2뉴턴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이것은 그냥 구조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마찰은 평면에 물질이 F1, F2 힘이 작용 물체가 정해지는 것이다. F1 힘의 방향 수평면과 45도 이룬데 또 F2는 힘의 방향 수평면과 45도고 이건 나란하고 물체의 알짜힘은 0이다 그랬는데 물체가 정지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쪽에 있는 게 이쪽으로 미는 당기는 당김이 같아야 되는 거지. 일단은 보면 물체 작용 알짜힘은 그죠? 정지해 있으니까 알짜힘이 0이겠죠. 그 다음에 F1, F2에다가 코사인 45도 그래서 2분의 루트 1 하면 결국 F1하고 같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F2는 이게 루트 2분의 1이거든. 나누면 루트 2 F1 배에 돼. 수평면이 물체를 받치는 힘이 수직 항력이 있겠죠. 이 항력. 이 항력에다가 또 이거랑 이렇게 작용하는 또 힘이 있잖아요. 이 성분은 이 힘에 대해서 얘는 수직인가 의미가 없고, 그럼 F2 곱하기 sin 45도, 예를 들어서 루트 2분의 1이 2분의 루트 2만큼 더 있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중력하고 같아지는 거지. 정지해 있으니까. 그러면 수평면이 받치는 힘의 크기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 크기보다 더 작은 거지. 그죠? 이게 중력보다, 이게 중력이면은 이 중력보다 작은 거지. 둘이 더해서 이게 됐으니까 크다가 아니라 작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지금 벽면이 작용하는 거 지금 이쪽에 힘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이 지금 빗면에서 이렇게 작용하는 게 이렇게 있겠죠. 그럼 연장선상에 쭉 놓으면, 결국 연장선상에 놓으면 얘는 이렇게 작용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이렇게 작용하는 거냐. 그럼 결론이 뭐죠? 힘은 결국 이 방향으로 작용하는 게 되죠. 그죠? 이게 빗면이고 이게 빗면이고 이게 벽면이니까 결국 윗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 되는 거지. 그래서 힘의 합력은 연주 이 방향이다 맞는 얘기고, 빗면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이게 지금 밑으로 작용하는 게 지금 이게 mg잖아. mg. 이게 mg거든요. mg. 그럼 얘가 지금 얘가 30도라는 거 아니야. 얘가 30도. 크기가 어떻게 되죠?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얘가 30도가 되면 바라본 게 얘가 1이잖아. 얘가 1이 되고 밑에가 루트 3이 되죠. 루트 3대 얘가 2가 되네. 그죠? 2대 1대 루트 3이죠. 그래서 빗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mg보다, mg가 지금 밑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거보다 작다가 아니라 더 크죠. 이게 두 배잖아. 얘는 루트 3이고. 이거는 틀렸고, 벽이 물체에 작용하는 N은 지금 N이 지금 이렇게 작용하고 있는 거거든. N이 지금 이렇게 작용하고 있는 거죠. N이. 그럼 얘가 1이잖아. 그죠? 1대 3, 이게 1대 루트 3은 네모 대 얘가 mg죠, 지금. 그죠? mg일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중력이 이렇게 작용하네. 그래서 루트 3 네모는 mg니까 네모는 뭐예요? 루트 3분의 1 mg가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거 나눠지니까 이거보다 더 작아지는 거죠. 그죠? 이게 루트 3분의 1 mg가 돼야 돼. 틀렸죠? mg가 아니죠.
네, 여기서 지금 이제 수평 우리가 두 가지 생각하면 수평으로 작용할 때하고 수직으로 작용할 때 성분을 두 개로 하면 제일 먼저 수평으로 작용하는 걸 보면 수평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지금 mg가 작용하잖아요. 그럼 이쪽으로를 만약에 TP라고 하면 여기가 45도거든 지금. 그럼 수평으로 작용하면 이 힘은 얼마예요? TP에다가 이게 TP라고 하면 TQ가 되죠. TP에다가 곱하기 뭐 사인 45도 되고 코사인 45도 되죠. 얘가 45도니까 뭐 코사인 예를 들어 45도 오면 코사인 45도 오면 이렇게 돼서 이 힘이 되잖아요. 그럼 이 mg랑 같아지는 거 아니야. Mg랑 같아지는 거 아니야. 이게 TP는 TP 곱하기 얘가 얼마야? 2분의 2 해도 되고 루트 2분의 1 해도 되고 mg 되잖아요. 그러면 TP는 결국 뭐예요? 루트 2 mg예요. 그죠? 루트 2 mg. 그 다음 이제 수직선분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수직선분을 생각하면 이쪽으로는 얼마예요? 3m이니까 3mg가 되는 거잖아. 근데 이쪽 수직은 의미가 없고 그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작용할 수 있잖아. 그죠? TQ가 되는 거잖아요. TQ. 그죠? 이게 얘도 작용하고 얘도 작용해. 그지? 그러니까 이쪽으로 작용하면 TP 곱하기 사인 45도 더하기 그 다음에 TQ가 있죠? 이게 뭐랑 3mg랑 같은 거 아니야. 3mg랑. 그럼 얘가 루트 2분의 루트 2분이군요. 루트 2분의 1 그러니까 루트 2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TQ죠. 이게 Q가 당기는 지금 이거 구하란 거예요. 그럼 TQ는 TP가 이쪽 이항하면 되죠. 루트 2분의 1 곱해서 얘가 3mg가 되니까 루트 2mg를 더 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TP가 루트 2mg니까 일단 루트 2mg를 넣으면 약분하면 mg 되죠. 이쪽으로 오면 2mg가 되네. 결론이 2mg. 계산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